할렐루야. 오늘은 1월 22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상고할 말씀은 창세기 2장 1절로 3절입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안식의 참된 의미는 누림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셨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완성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다 마치셨기 때문에, 일을 다 이루셨기 때문에 안식하셨습니다. 이것이 안식의 참된 근거입니다. 성경의 첫 문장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그저 성경의 도입부 정도로 사용된 말씀이 아닙니다. 그 짧은 한 구절 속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주의 기원이 무엇인지, 세상 만물이 어떻게 해서 지금의 모습으로 존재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신문을 보면 첫 페이지에 나오는 헤드라인 기사를 보면서 그날의 가장 중요한 뉴스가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성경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말씀을 성경 전체 머릿 기사로 삼고 성경 66권을 기록해 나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창세기 1장 1절이 보여주는 하나님, 태초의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무런 계획이나 목적 없이 세상을 창조하지는 않았습니다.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우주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책상 하나도 저절로 생기지 않습니다. 그 작은 물건 하나도 반드시 만든 사람이 있고 만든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무한하고 아름답고 질서정연한 대우주가 어떻게 우연히 생겨날 수 있겠습니까? 반드시 설계자가 있고 창조자가 있고 창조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아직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 하나님이 우주를 설계하셨습니다. 친히 설계하시고 친히 디자인하신 그 계획을 따라서 하루하루 창조의 사역을 진행하십니다. 그것이 창세기 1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창조 사역을 마무리할 때마다 반복해서 등장하는 말씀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마침내 여섯째 날 모든 창조를 마친 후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하셨습니다. 만족하신 겁니다. 자축하신 겁니다. 그것이 바로 안식의 참된 의미입니다. 우리의 안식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계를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누릴 안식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주 만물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이 구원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참된 안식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안식의 참된 의미를 깨닫고 풍성하게 누리는 모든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